안녕하십니까. 가평 텃밭농부 강대규입니다. 아, 지금 아침에 나와서 작업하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아직까지 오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뭐 열 시만 넘어가면 작업을 못할 정도로 매우 많이 덥습니다. 이러다가는 쓰러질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기 보니까 그 꿀벌 그 통이 없어졌네요. 수거를 해갔나 봐요. 고로 벌들도 거의 잘 안 보여요. 저거 없어지니까. 지난주에 음, 장맛비로 다음 주도 물론 예보가 돼 있지만 지난주에 비가 억수같이 왔죠. 네, 이 지역에는 삼 일, 삼 일 그 거의 사백 밀리미터 가까이 왔어요. 어, 아니죠. 사 일이구나. 사 일 동안 거의 사백 밀리미터 가까이 왔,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작물들이 현재는 어, 광합성을 못하다 보니까 장마 기간 동안에 잘 못 자랐어요. 음, 이 고추도 이제, 어, 요 며칠 한 삼 일 동안 반짝 햇빛이 나면서 이제 조금 성장하는 듯 해 보이긴 하지만은 보시면, 어, 지난주에 비해 뭐 조금 자라긴 했지만 그 고추도 많이 못 달렸고요. 고추도 달리던, 달리던 것들이 꽃이 위에서 이제 맺혀서 수정을 해가지고, 어, 고추가 달려줘야 되는데 비가 너무 오다 보니까 이 볕을 못 보니까 얘들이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고추가, 어, 이런 식으로, 어, 낙하하고 있어요. 이게 다 알알이 달려서 고추가 결실이 돼야 되는데, 예, 이게 문제가 참, 비가 너무 안 와도 문제, 아, 너무 안 와도 문제, 이게 농사가 참 어렵습니다. 농, 아, 비가 차라리 안 온다면 어디서 물을, 음, 텃밭 농사라도 어디서 물을 길러서 갖다 주면은 애들이 정상적으로 자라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비가 와버리면 뭐 하루 정도 오는 거는 아주 좋죠. 그런데 이제 막 며칠 동안 장기간 오다 보면 애들이 광합성을 못해요. 광합성이란 거는 식물들이 잎에서 태양의 에너지를 흡수를 해가지고 이 줄기를 통해서 뿌리로 보내요. 자, 뿌리에서 다시 이 광합성 받았던 에너지를 저녁에 위쪽으로 해서 이 열매들, 고추들, 또 다른 뭐 식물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식으로, 어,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태양이 없다면 뭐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식물은 더더욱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고추 열매들은 사이즈가 많이 커졌죠. 제가 어저께 어, 그 일 분지 방아다리에서 달렸던 거 좀 몇 개 따가서 집에서 아들이 와서 같이 장어 구워 먹는데 먹어봤더니 아주 맛있더라고요. 고추는 적당, <clears throat> 적당, 적당히 맵고. 어. 자, 고추 열매는 전체적으로 커졌지만 위에 달려있던 그 조그만 고추들이 결실이 늦다고, 늦다는 거, 그리고 어, 꽃이 아직 잘 안 피고 있다는 거, 그게 문제예요. 예. 옥수수는 다 쓰러졌었어요. 다 쓰러져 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 나와서 막 작업을 했던 게 이 줄매기 작업을 했거든요. 이 단으로 이렇게 묶어줬어요. 이게 쓰러지는 이유가 보면은 음, 여기에 <clears throat> 옥수수를 심을 적에 비닐을 씌워서 멀칭을 해주면 빗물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애들이 그 뿌리를 깊숙이 내릴 수가 있는데, 이제 비가 많이 오다 보면은 뿌리가 노출이 되잖아요. 땅도 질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바람, 바람에, 은근한 바람에 넘어져요. 그래서 이 뭐 옥수수든 뭐든 모든 식물은 멀칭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포복 재배 식물들은 뭐 그다지 음, 뭐 쓰러지고 그럴 일이 없겠죠. 그런데 지금 이 지금 타, 참외인데요. 참외는 지금 제가 어, 이게 이런 식으로 겨순치기를 오늘 전부 다 해줬거든요. 근데 겨순치기 하면서 확인해 본 결과 달려있는 게, 참외 달려있는 게 한 개도 없어요. 지금 달렸던 애들도 그 사 일 동안 비가 오면서 크지 못하고 전부 다 떨어졌어요. 못 먹게 되게 다 떨어지고, 어, 수박도 보면은 수박도 아, 사이즈가, 수박 사이즈가 지금 현재 달려있는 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밖에 안 달렸거든요. 다섯 개밖에 안 달렸는데 비가 오니까 애들 이 그 암꽃이 펴서 수정이 안 되다 보니까 달리지를 않아요. 그리고 꽃 자체가 피지를 않아요. 비가 계속 오니까. 꽃이 펴야 뭐 암꽃이 피고 수꽃이 펴서 이게 수정이 되든 말든 하는데, 그 지금 수박 사이즈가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거든요. 더 이상 안 크고 문제예요. 뭐 약간 큰 것 같긴 한데 어림도 없는 사이즈거든요. 사실은 뭐 이게 지 지난주에 수정이 됐었으니까 일찍 큰, 어, 수정됐던 애들은 벌써 많이 자라서 해야 되거든요. 거의 뭐 축구공 정도는 안 되더라도 축구공에 가깝게 컸어야 되는데 안 자랐어요. 참 문제가 많습니다. 오이는 제가 이제 지지난주에 어린 순들한테, 어린, 어린 순에다가 유황 제품을 살포를 했더니 전부 다 애들이 타서 죽었었어요. 타서 죽었고, 죽은 애들 자리는 보식을 했고, 보식한 자리에 이제 심었던 애들이 적응해서 이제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음, 노균병이 왔더라고요. 아주 각양각색입니다. 아주. 음, 애들 오이는 완전히 실패작이에요. 유황 제품 때문에, 때문에 거의 죽던 애들을 겨우 살려놨더니 노균병이 와가지고, 예. 노균병이란 거는 뭐냐면은 잎이 이렇게 얼룩얼룩해지죠. 얼룩얼룩해지면서 이게 이제 이파리가 죽습니다. 그리고 위로 번져요. 어, 빨리 약을 처방을 방제를 해야 됩니다. 방제를 안 하게 되면 죽죠, 오이가. 그리고 이게 이제, 에, 노균병이 걸리면 제대로 광합성을 못하죠. 전체적으로 번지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죽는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옥수수도 아침에 저 위에 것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지금 나중에 핀 애들은 아직 뭐 개꼬리가 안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개꼬리가 나왔어요. 개꼬리라는 게 이제 여기 옥수수의 에, 숫꽃을 개꼬리라고 합니다. 개꼬리 나오고 밑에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옥수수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 진딧물이 어마무시해요. 진딧물 방제를 어저께 한번 했는데, 제가 주말 농부다 보니까 뭐 한 삼, 사 일에 한 번씩 와서 이게 약을 쳐줘야 되는데, 농부 같으면 그렇게 해주는데 제가 주말 농부다 보니까 그런 작업을 제때제때 못 해줘요. 그래서 이 병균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게 생기면 이 새까맣게 보이는 거 있죠.
예, 이것들이 이제 진딧물인데 얘들이 그 영양분을 흡접을 합니다. 그러면 애들이 열매들이 정상적으로 잘 못 자라죠. 아예 뭐, 못, 못 자라, 아예 못 자라는 것도 있고 정상적으로 못 자라는 것도 있고, 음, 사, 상태가 심각하네요. 음, 내일 모레까지는 이제 비가 안 오고 또 화요일, 어, 오후부터 태풍 영향권으로 또 비가 많이 온다 그러니까 큰 문제입니다. 올해는 많은 농가분들이 그 예상을 하는데, 어, 작물가가 특히 고추 작물가가 매우 폭등할 걸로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김장하기 어렵겠어요. 점점 갈수록 뭐 전쟁에다가 전쟁 때문에 곡물가가 비싼데 기후 때문에 이게 식물들이 제대로 안 자라다 보니까 너무 문제가 많습니다. 하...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